아이스크림 먹어.
머리를 자르러 가보겠다. 아, 머리 스타일 똑같아.
아, 그래도 얼굴도 똑같아. <laughs> 머리도.
아.
너무 창피해.
아하.
너무 나 밖에서 먹으면 맛있겠다.
그러니까 노상 깔아줄 것 같아. 이렇게 하니까 술이 진짜 술술 넘어가.
근데 훅 갈 수 있는 비율이긴 한데 아주 아주
아주 맛있지? 이게 내일 쉰다고 기가 그냥 막히는 거 아니야?
맞아.
은경이가 물에도 싸줄라나? <laughs> 은경자매님을 오늘 잘 구슬러서
머리까지 꼭 만들자.
물에까지 싸달라고 하자. 사실은 자매님이 월급터 야장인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와, 여기 맛있다.
맛있지? 개맛있지? 진짜 제일 뭔가 비교해보겠습니다.
예쁘게 야, 이거 무슨이랑 먹어? 야, 너 은진이 이렇게 먹냐?
나 그건 잘 안 물어봤다 이렇게 한 거야.
아, 먹긴 먹어.
나도 근데 잘 물어봤어야 됐었는데 당황하니까 그렇게 말을 한 거야.
그냥 당황하니까.
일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약간 정말 정말 자존심 내려고 얘기를 했다? <laughs> 정말 얘기하기 싫었는데 얘기를 했다 했더니 아, 이거 쉬운 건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상처.
아니, 나 이런 걸 먹으면서 난 적당히 먹기 싫어서 많이 먹을 건데.
이거를 썸네일로 써, 썸네일.
은진스가 쏘는.
3차.
3차. 크라운 돌리면 9시 45분.
오,
최근 좋아하는 노래 추천.
봄이라고 하자.
음, 음,
맛있냐?
음.
어떻게 3차인데 이렇게 1차처럼 먹을 수가 있지?
근데 배가 아니 안 부르네 오늘 왜 그러지?
난 진짜 하나도 안 불러.
하나도 안 부르다고?
응.
너 좀 미친 거 아니야?
나이 되게 많아.
예.
나이 많은 애야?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얘네 이게 뭐예요?
눈물 난다.
저는 9살이에요. 사람들을 많이 따르고 좋아하지만 술 취하신 분이 어린아이가.
아, 그만 닦어.
그만 닦아요?
아이,
오, 좋아요.
뭐야?
오, 좋아, 오, 좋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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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덮어기
어머,
어머, 원준이 꾹꾹이 뭐 먹는다고?
싫은데, 나. 메로나 칩.
어?
아니, 그니까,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메로나 튜브가 났네? 너 뭐야?
짠!
짠. 야, 근데 날벌레가 너무 많은 것 같아.
같은 걸 사랑하는.
진짜 맛있지? 와.
사장님, 저 오늘 마제소바 먹을.
3층이라는 건가? 어, 맞아. 워터파크 입구랑.
들어가 있어요.
이 와인잔 이쁘다.
동그라미. 학원 막, 그거.
학원 다니고 막 그럴 때?
나 32살.
어, 그거 너무 옛날인데?
32.
몰라. 뒤에 봐봐.
아, 민아, 조심히 가. 야, 너 제발 타라, 버스. 아, 출근 잘해. 호텔 같아.
오늘은 산토끼 산악회 첫 등산이 있는 날입니다. 와, 너무 좋다.
은미 씨 무슨 일이죠? 어제 대체 무슨 일 있으셨던 거예요?
여기가 수락산장인 건가?
어, 그런 거. 그냥 맥주 갈증 아니야?
어씨, 어씨, 어. 수고 많으셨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어떡하냐. 4시간 50분 등산 뒤 먹는
물 한 병 넣어, 얘. 물 있잖아. 여기 헐어. 잡았나? 아유. 물을 싹 빠졌, 저까지 빠졌네. 그제? 저거는.
자리 어딘지 알려줄 거야.
어?
자리가 A6인가 그래.
아, 건음이라 그러면?
A6.
아. 야.
엄청 많이 폈네.
상추가 넘쳐, 지금.
짠.
또 헹궈야 되나?
한번 헹궈야 되지 않을까?
그래, 가서 헹궈. 물 뱉어라. 마스크.
은정수와 은진수의 피땀 눈물.
이거 사기꾼 아니야? 이거 알이 와, 굉장히 큰데 이거 알이 많네.
알 보여줘.
원액이 아니고 얼음 넣어놔. 이거 꺼버려, 불 꺼버려, 일단은. 저 집에, 저 집에, 저 집. 여기도 아까 돌렸더라고.
이거 봐. 어떻게? 화장했다.
양고기는 은진이의 그 요청 메뉴였어.
양고기야 이게?
응.
인간상의 호랑이가 토.
아, 아. 야간 등산 다음에 성공합시다. 오늘은 이만. 뛰어라 뛰어. 아, 힘들어. 아.
8시까지야, 8시.
야, 이미 8시였어.
8시까지.